여러분, 동남아 여행 브이로그 같은 거 보면 꼭 나오는 장면 뭔지 아시죠? 해변이나 길거리에서 온몸에 문신을 한 사람들을 정말 쉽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린 무심코 이런 결론을 내리곤 해요. 아, 여긴 진짜 문신에 자유롭구나. 그냥 다들 멋으로 하나 봐 하고 말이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진짜 그냥 더 자유롭고 개방적인 문화라서 그런 걸까요? 오늘 제가 해드릴 이야기의 결론부터 확 말씀드리면 어쩌면 그 생각 완전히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동남아 문신하면 떠올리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뭐 패션, 자유, 반항 이런 거요. 하지만 그 진짜 속을 들여다보면요. 정반대에 가깝습니다. 바로 계약, 헌신, 그리고 아주 엄격한 질서의 세계였거든요. 그러니까 문신은 패션이 아니라 신과 맺는 일종의 계약서였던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볼까요? 이 모든 걸 이해하려면 먼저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봤는지 그 기본적인 세계관부터 알아야 해요. 그들의 세상에서는요, 신이나 영혼 같은 존재들이 저기 멀리 하늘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바로 내 옆에서 내 일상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아주 현실적인 존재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문신은 나를 꾸미는 장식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장치가 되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전쟁에 나가거나 멀리 위험한 여행을 떠날 때 혹은 내가 누구인지 증명해야 할 때 이 문신이 그 모든 역할을 한 번에 해줬어요. 말하자면 영적인 부적이면서 동시에 신분증이었고 또 일종의 보험증서 같은 거였죠. 내 몸을 이 신성한 세계에 공식적으로 등록하는 절차였다고 할까요?
자, 그럼 가장 유명한 예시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태국의 삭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걸 그냥 태국 전통 타투 정도로 알고 계실 텐데 사실 삭연은요, 단순한 문신이라고 하기엔 그 의미가 훨씬 깊은 신성한 서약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삭얀을 정확히 정의하면 딱 이렇습니다. 영적인 권위를 가진 스승이 직접 새겨주는 신성한 의식이자 서약. 이걸 받는 사람은 신성한 힘과 보호를 받는 대신에 평생 지켜야 할 여러 규칙들을 받아들여야 하는 거죠. 말 그대로 계약인 거예요.
그리고 이 계약, 규칙이 아주 엄격해요. 첫째, 디자인을 고를 때 예뻐서 고르는 게 아니에요. 그 문양이 가진 힘, 예를 들면 보호나 행운, 매력 같은 내가 원하는 목적에 따라서 스승이 정해주는 거죠. 둘째, 아무나 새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영적인 권위를 인정받은 스승, 뭐 승려나 주술사 같은 분들이 시술해야만 효력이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이걸 받는 사람은 평생 지켜야 할 계율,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일 목록을 함께 받게 됩니다. 만약 이 계율을 어기잖아요? 그럼 문신이 주던 보호의 힘이 그냥 사라져버린다고 믿었어요. 계약 위반인 거죠.
태국의 삭얀처럼 문신이 이렇게 엄격한 계약이자 서약이었다는 생각은요, 사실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특징이에요.
지금부터는 이 몸이라는 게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기록하는 이력서가 되었는지 다른 지역의 사례들을 좀 더 살펴볼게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문신이 각 문화권에서 얼마나 다양하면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한눈에 딱 들어오죠? 먼저 필리핀의 카링가 부족. 이들에게 문신은 전투에서 이기거나 뭔가 중요한 성취를 이룰 때마다 하나씩 새기는 말 그대로 살아있는 이력서였습니다. 그러니까 문신이 많을수록 그 사람은 존경받는 용사이자 경험 많은 어른이라는 증표였던 거죠. 다음은 미얀마인데요. 여기서는 문신의 악령이나 온갖 위험으로부터 몸을 지켜주는 영적인 갑옷 같은 역할을 했어요. 보이지 않는 위협에 맞서는 눈에 보이는 방어막이었던 셈이죠. 그리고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 인도네시아 보르네오의 일부 부족들은요, 문신을 죽은 뒤에 저세상으로 무사히 건너가기 위한 여권으로 생각했어요. 문신이 없으면 사후세계의 문턱을 넘을 수 없다고 믿었던 거예요. 대단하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자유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반대로 이 전통 문신의 세계는 아주 엄격한 영적 규칙과 금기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그래서 규칙을 어긴다는 건 정말 위험천만한 일이었습니다. 엉뚱한 문양을 새기면 오히려 재앙을 부를 수 있었고요. 위치가 조금만 틀어져도 의미가 완전히 바뀌거나 심지어 효력이 없어지기도 했죠. 또 정해진 시기가 아닌 때에 문신을 받는 것도 아주 위험하다고 여겼어요. 왜 그랬을까요? 문신이 그냥 예쁜 그림이 아니라 특정한 기능을 하는 장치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잘못 새기면 그 기능이 오작동해서 큰일이 난다고 믿었던 거죠. 마치 부적을 거꾸로 붙이는 것과 같다고나 할까요?
자, 이제 마지막 핵심 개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몸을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담아내는 기록으로 보는 관점인데요. 이건 문신을 하나의 단발성 이벤트로 생각하는 오늘날의 시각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요즘 우리들은 타투를 할 때 보통 이번에 큰맘 먹고 이 도안으로 완성해야지 하는 식으로 하나의 프로젝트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하지만 전통적인 맥락에서는 정반대였어요. 문신은 평생에 걸쳐서 인생의 중요한 단계를 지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추가되는 거였습니다. 성인이 되었을 때 하나, 첫 사냥에 성공했을 때 또 하나, 결혼을 했을 때, 그리고 나중에 공동체에 존경받는 원로가 되었을 때 또 하나. 이렇게요. 몸이 그냥 캔버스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 고스란히 기록되는 연대기 그 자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볼 수 있겠죠. 이렇게 문신이 계약서인 문화에서 문신을 지운다는 건 대체 무슨 의미였을까요?
그건 단순히 마음이 변했어 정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로 계약을 파기하는 행위였어요.
신에게 맹세했던 서약을 내 손으로 찢어버리고 공동체에 새겨졌던 나의 역사를 지워버리는 거죠. 다시 말해 나를 지켜주던 모든 보호막을 스스로 걷어내는 정말 위험천만한 행동으로 여겨졌던 겁니다. 오늘 이야기 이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몸은 개인의 사적인 캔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신과 공동체가 함께 그 사람의 인생을 한 줄 한 줄 기록해 나가는 신성한 기록지였던 거죠. 우리가 여행지에서 무심코 봤던 그 화려한 문신들 뒤에는 이토록 무겁고도 엄격한 헌신과 질서의 세계가 숨어 있었던 겁니다.